네,
네, 목사님
예, 제가
목사님.
안녕하세요.
오면서 어,
네.
네.
극동방에서 들었는데 어떤 목사님 칼럼에 위에서 막
네.
<laughs>
떠드니까 막 <laughs> 쳤더니 사모님이 목사님이 그러시면 되냐고. 참 목사도 늘 올라옵니다. 예.
그렇죠. 예.
<laughs>
아유.
아, 정말. 근데 이 욕이 잘 안 없어지더라고요, 목사님.
죽을 때까지 안 없어질 거예요.
네.
예, 죽기 전에도 욱할 거요.
아유.
<laughs> 그럴라나요?
<laughs>
네.
목사님, 그 지난주에는 삶을 조종하는 중요한 부분, 감정과 의지가 있다.
예.
우리의 의지까지도 성령 세례를 받아야 예수님을 닮아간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예.
네.
감정이라는 것도 의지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오늘은 어떤 주제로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예, 오늘은 예닮기니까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에 우리가 만약에 실패한다면, 그리고 또 신앙으로 살면서 중도에 포기한다면, 이 성품의 개발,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포기한다면
네. 어. 네.
음.
결국 우리들은 예수님을 떠난 영혼이 돼버리고 말 거예요.
네.
네.
다른 말로 하면 잃은 영혼, 잃은, 잃은 영혼, 잃어버렸다 이거죠.
어, 네.
네.
잃은 영혼이 되고 맙니다. 오늘 잃어버린 영혼에 대해서 말하려고 합니다. 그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 은혜 안에서 잃은 영혼을 찾는 일 아니겠습니까?
음.
다른 말로 말한다면 파괴된 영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우리의 무너지고 부서진, 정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늘 욱할 수밖에 없는
네. 네.
음, 음.
이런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닮는 일이 아닐까. 예수님을 떠나 살면은요, 누구든지 이렇게 파괴된 영혼, 잃어버린 영혼이 됩니다. 그러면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잃은 영혼이란 뭐냐?
네.
한마디로 말한다면 교만한 영혼입니다.
네.
아,
교만한 영혼.
교만한
교만.
예, 그리스도 십자가 빛을 떠나면 우리는요, 누구나 다, 뭐 목사든 뭐 장로님이든 뭐 성도들은 상관없이 누구나 다 교만의 나락에 빠지고 맙니다.
영혼이요?
네.
네.
십자가의 빛을 떠나면 잘났든지 못났든지, 뭐 잘났으면 잘났으니까 그런다 쳐도 또 못났다고 해도 못났, 못났, 못났어도 상관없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으로 착각하고 살게 마련이에요.
네. 아.
하나님을 떠난 영혼, 파괴된 영혼, 잃은 영혼의 특징입니다.
음. 네.
믿는 우리들도 항상 조심하고 경계해야 될 대목, 바로 교만.
음.
다른 말로 한다면 자기 숭배죠. 자기 숭배.
아, 그러네요.
자기 숭배.
예.
그러니까 잃은 영혼. 그러니까 도대체 잃은 영혼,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자기 숭배도 안
예.
음.
하고 교만하지도 않고 할 텐데.
아.
<laughs> 네, 그리고, 그리고 잃어버렸다면 무엇을 좀 잃어버린 걸까요?
아, 무엇을 잃어버렸을까요, 여러분?
네.
예수님을 떠나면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릴까요? 우리 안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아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자아, 참나, 참나죠, 참나.
네.
이 참자아, 내가 나이란 것을, 내가 누구란 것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음.
어, 주님의 십자가 빛을 떠나 사는 사람은 진짜 자신이 누군지 알아보지 못합니다.
음.
교만으로 눈이 멀기 때문이에요.
네.
그들은 사실 자신과 가장 가까운 존재인 자기 자신 또 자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잘못 파악하고 삽니다. 내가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보배로운 사람인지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네.
자아를 잃어버리면요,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모든 것이 기만으로 바뀝니다.
음.
거짓으로 바뀌어버려요.
음.
자기를 스스로 기만하는 사람이 돼버리고 만다는 말씀입니다.
네. 네.
예를 들자면요, 잃어버린 영혼, 자, 자기의 자아가, 여러분 자아를 잃어버리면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할 때 꼭 반드시 얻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우리 권산, 또 우리 국장님 어떠세요?
네.
우리가 원하는 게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요, 가끔 내가 원하는 것을 지금 당장 반드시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가져야 돼, 내가 얻어야 돼 라고 생각해요.
음. 네. 근데
근데 그것이 잘 안 되면 막 분노가 생기고
음.
그렇죠.
네.
또 우울해지고, 이게 자기 기만이에요.
네. 음.
음.
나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가져야 될 사람,
음. 어.
음.
가질 수 있는 사람, 가져야만 하는 사람.
네.
그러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
음.
어떻게 어떤 사람이 다 원하는 걸 갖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러니까 늘 분노가 속에 있는 거예요.
어.
늘 우울한 거예요.
안 되니까.
이게 자기 기만입니다. 음. 자기가 자기를 기만하는 거죠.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이 자기 기만에 빠지면 남에게 화풀이를 합니다.
음.
이제 남에게 안 되니까.
아, 인제 안 되니까.
자신과 타인에게 위험한 사람이 돼버려요. 자기를 잃어버린 사람의 특징입니다.
네. 음.
아, 칼빈이란 분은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 파멸의 가장 확실한 출처는 바로 자기 뜻에 복종하는 것이다. 자기 뜻에.
음. 자기 뜻.
여러분, 매일 내 생각에 복종하며 살아보세요. 한번. 청취자 여러분, 매일 내 생각, 내 소리만 듣고 살아보세요.
네.
가장 확실하게 망합니다.
네. 어, 내 소리만 듣고
음.
예, 가장 확실하게 망해요.
살면. 음.
음.
지옥에 가는 거죠.
네.
그런데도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복종하는 것이 늘 괜찮아 보여요.
예.
어.
아.
그것이 또 유일한 길이라고 여깁니다.
음.
네.
칼빈은 이런 말을 또 했어요. 우리는 너무나 눈이 멀어서 자기애, 자기 사랑 쪽으로 항상 치닫는다.
네.
즉 모든 사람이 자기를 높이고 상대적으로는 모든 타인을 경멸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한다.
음. 음. 어.
이 말 어떠세요?
멋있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laughs>
<laughs> 멋있는 걸로 끝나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아요?
근데
어.
네.
진짜로 우리 안에 이런 성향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나는 항상 높아져야 되고 누가 조금이라도 나를 잡아내리면 견디지 못하죠.
네. 네.
그런데 반대로 나는 다른 사람을 항상 내려봐야 할 만한
음.
음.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경멸, 더 나아가서는
네.
음.
참, 참 어려워요.
그러면은 목사님 생각을 해보면은 그 우리 안에 이제 그런 성향이 저도 들어보니까
예.
음.
예.
어우, 그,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성경은 근데 반대래잖아요.
그렇죠?
남보다 나를 더 높이고 나를 낮추라고 그랬는데
예.
네.
<laughs> 지금 목사님 얘기로는 저희가 좀 정반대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잃어버린 영혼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잃어버린
예.
아
거군요.
잃어버린 영혼이,
네.
그럼 어떠, 그럼
자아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네.
어떻게 해요,
<laughs>
지금 주님은 항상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목사님?
네.
그랬는데, 어, 주님께 우리가 우리가 아름다운 성품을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개발하지 못하면 그 반대로 가요. 음. 남을 항상 나보다 예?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낮춰 여기는 거죠.
이렇게. 네.
자, 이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도 그래요. 이게 참 끈질긴 교만입니다.
네.
이, 이 고리를 끌어내는 능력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고 예수님의 피, 보혈입니다.
아멘.
그럴 때마다 늘 이게 우리 안에 이 교만의 영이 들어올 때마다 내가 항상 높아지려고 하고 내가 늘 대접받아야 되고 조금 더 나를 다른 사람이 낮게 여기면, 낮춰 여기면 견디지 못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의 피로 뿌리며 꾸짖어야 됩니다.
음 네.
교만의 영을 꾸짖어야 합니다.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은 잘났거나 못났거나 교만 덩어리인데 사실 인간과 인간의 근본 관계는요, 어, 주는 관계입니다. 주는 관계.
주는 관계요.
음,
예.
음.
어, 이것이 에덴 동산 최초의 창조의 관계죠. 아담과 하와의 관계였고 아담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네.
음,
음.
주는 관계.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인간의 욕심으로 타락하죠.
네. 어.
타락한 인간은 죄의 상태에 빠져서 어떻게 바뀌었느냐?
네.
주는 관계에서 순전히 요구하는 관계, 요구하는 상태로 바뀌어버렸어요.
네. 아. 요구하는 사
그래서 모든 관계가 주는 관계였는데 그것이 에덴의 관계인데 요구하는 관계로 전락해버렸어요.
네. 음.
청취자 여러분 한번 부부관계 생각해 보십시오.
네.
여러분 끊임없이 주는 관계로 부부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음.
여러분 부자관계 생각해 보십시오. 상사와 부하의 관계 혹은 동료의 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네.
요구하는 관계 아닙니까?
음.
음,
주는 관계가 아니라 요구하는 관계.
네.
그 결과 모든 인간은 철저히 자기 스스로 고립 상태에 빠져버렸어요.
네.
모두 다 다 요구하니
어.
음, 그렇죠.
누, 누구도 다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 고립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이 시대 우리의 모습입니다.
음.
청취자 여러분, 이 아침에 뭐 가벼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오늘 함께 할 수도 모르겠지만 한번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시겠어요?
음, 네.
나는 주는 관계 속에 살고 있는가? 가정에서 혹은 교회에서 직장에서, 아니면 나는 끊임없이 눈만 뜨면 잘 때까지 요구하는 관계 속에
아. 아,
음.
살고 있는가?
네. 아.
음.
자기만의 삶에 몰두해 버리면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요구하는 삶에 빠져버리면 돌이킬 수 없는 지점으로 갑니다. 어떤 지점에 빠지느냐? 이제 하나님을 원할 수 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를 원할 수 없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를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기를 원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네.
나와는 상관없이, 나의 이기적인 관점, 요청과 상관없이 그것을 벗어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를 원하는 것이 신앙이거든요.
음. 네. 네.
신앙이란 것은 내 필요를 요구하는 것을 넘어서는 차원이죠. 그것이 주님 닮아가는 삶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음.
그런데 잃어버린 영혼, 자기 숭배에 빠져버리면요, 요구하는 관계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면요, 하나님이 필요 없는 인생이 돼버립니다.
네.
왜냐하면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을 다 우리가 받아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이기적인 요구를 하나님은 다 채우시지 않는 분이에요.
음.
네.
하나님께 필요, 하나님이 필요 없는 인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요, 목사님, 이제 잃은 영혼들이 좀 어떻게 보면 지금이 즐비한 그런 시대잖아요.
예.
그렇죠.
예, 참 그렇습니다. 나 자신도.
그러니까 다들 다 요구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려고 하지 않고, 근데 이 길을 잃은 영혼들, 길을 잃고 결국은 의미를 잃고 또 자아도 잃고, 그럼 그 끝은
예.
끝은 뭐예요,
예.
저희는 어디로 가나요?
목사님?
뭐 쉽고 아주 간단하죠. 내가 잃어버린 영혼 상태에 그냥 빠져 있으면, 결국 내 파괴된 영혼 그대로 가지고 있다면 그 끝은 지옥 아니겠습니까?
음.
여러분, 지옥은요, 이걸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아차! 하는 간발의 실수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네.
한 번의 실수로 지옥에 가는 게 아니에요. 인간은요, 한 번의 실수로 그리고 털끝 하나 차이로 천국을 놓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외면하고 피하려는, 자기를 숭배하고 자기를 높이려는 이 지속적인 노력의 결과로 결국은 천국을 놓쳐버리고
네.
음.
지옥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음.
음.
네.
주님께서 표현하신 대로 바깥 어두운 곳에 던져져서 거기서 슬피 이를 갈며 울 것이다. 결국 바깥 어두운 곳은요, 결국 자기 의지로 그것을 원하는 자가 가는 곳입니다.
네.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영혼이 자기 삶의 방향 전체를 천천히 서서히, 그러나 확고부동하게 자기의 의지로 하나님과 어긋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하나님과 어긋나는 쪽으로 굳어져 버리는 사람, 그 사람이 가는 곳, 그곳이 지옥이죠.
네.
음.
자기 삶에 대해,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 앞에서 자기 자리에 대해 처참한 오류에 빠진 사람, 나는 주는 자리에 서야 되는데, 섬기는 자리에 서야 되는데, 우리가 영혼을 잃어버리면요, 마음을 잃어버리면요, 우리의 성품이 개발되지 못하면요, 철저히 요구하는 자리에 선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음.
그것이 당연한 줄 알아요.
음.
내가 아빠인데, 내가 남편인데, 내가 목사인데,
<laughs> 네.
음.
저희 교회도 부목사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네.
내가 담임 목사인데, 예?
아.
그럼 나는 요구하는 사람, 마땅히 요구하는 사람, 저 사람들은 내 요구에 마땅히 응답해야 되는 사람,
네.
음.
착각한단 말이에요.
아.
음.
착각에 빠져. 이게 잃어버린 영혼의 특징입니다.
음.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지금 나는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네, 어휴.
음, 지금 나는 어디에 서 있을까요? 어느 자리에?
음.
네, 묵직한 질문이네요, 목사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하면 그러면 목사님 그 잃은 영혼들이 찾은 영혼, 다시 그것을 찾아 회복한 영혼이 되는 거예요, 목사님?
돼야 되는데.
어, 뭐 당연히 길이 있지요.
네.
짧게 말씀드리면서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이 파괴된 영혼이, 그래서 길을 잃은 인생이 다시 되돌아서서 다른 길이 있다는 것.
네.
잃어버린 영혼의 길이 아니라 회복의 길이 있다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 주제가 그리스도 안에서 영성개발, 주님을 닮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주님을 닮아가려면 먼저 자신의 이 파괴된 삶을 인정해야 합니다.
음.
인정하는 것.
내가 잃어버린 영혼의 상태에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네.
음. 그것이 거듭난 사람의 본 모습이죠.
음.
자신의 파괴된 실상에 대해서, 나의 무너진 삶에 대해서 기꺼이 인정하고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귀를 기울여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복음 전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네.
복음 전파를 멈추지, 코로나라고 해서 우리가 전도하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예? 잃어버린 영혼들이 즐비한데 이 세상에는 그 사람들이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들어야 되고, 먼저는 들은 내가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네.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것과는 전혀 다른 삶이요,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겸손히 배워야겠죠.
음.
네.
예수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다가 아니에요. 또 성경 읽고 기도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음.
네.
늘 그 말씀 안에서, 그 기도의 영성 안에서 나의 영혼을 바라봐야죠.
음.
주님의 빛으로, 주님 안에서 나를 바라볼 때 나는 과연 어떠한 길에 서 있는가.
음.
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지금 잃어버린 영혼의 상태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음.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예. 그런데 그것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네.
주님께 배우는 길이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라 그러셨으니까.
겸손의 길만이 이 교만의 길, 파괴된 영혼에서 돌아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 그분께 손을 내밉니다. 나는 죽어도 손 안 내밀어.
네, 진짜.
<laughs> 이게 우리의 교만 때문에 그래요. 예. 겸손한 사람은 그분을 의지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마음이 긍, 긍휼하고 가난하기 때문이에요. 그분의 소리, 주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 오늘 주님의 소리에 한번 집중해 보지 않으시겠어요?
아멘. 네.
예,
네.
아,
오늘 많은, 많은 일로 바쁘시겠지만 또 여러 가지로 분주하겠지만 오늘 한번 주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또 나는 어떠한 상태에 지금 있는지 한번 결단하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시고 순종해 보세요.
네. 하시는지.
내 영혼을 주님의 손에 맡기는 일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입니다.
교회를 다닌다 그래도 참, 아, 우리가 좀 모르고 놓치고 있었던 것들, 잃고 있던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네요.
그러니까요. 저는 고, 오늘 말씀하신 것 중에 저는 우리는 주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요구하는 사람이라는 게 확 닿는 게요.
예, 그렇죠. 그것을 당연히 여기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요.
맞아요.
마땅하게 여기고.
그 별 생각 없이.
예, 저도 그렇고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늘 화가 나는 거예요. 안 되니까.
네.
누가 나의 요구에 다 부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어떻게 내 아내가 남편인 나의 요구에 다 부응할 수 있겠어요?
맞아요. 네.
<laughs> 어떻게 남편이 아내 된 나의 요구에 다 부응할 수 있겠어요? 아니, 그런 남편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래.
<laughs> 로보트.
그런데 그런 남편이 있습니다.
<laughs>
주님이시죠.
주님, 예수님이.
주님.
예, 주님이 우리의 신랑 되십니다. 그분이 나에게 뭘 원하시고 또 무엇을 나에게 원하시는지 한번 잘 들어볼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